천육백삼십칠 년 당시 궁녀였던 조씨가 옹주를 낳았는데, 이에 인조는 조씨에게 종사품 숙원의 품계를 내려주고 더욱 총애했으며 병자호란 직후라 암울했던 인조에겐 한 줄기 빛과 같은 기쁨이었다고 합니다. 아마도 여러 자식을 먼저 보냈던 인조 입장에선 귀하게 태어난 딸에게 비방까지 써가며 그녀를 어여삐 여겼으리라 보이고요. 옹주의 손톱과 발톱도 그냥 버리지 않고 소중하게 모아두었다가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부적으로 잘 싸서 보관했으며, 이것이 습관이 된 그녀는 다 자라서도 자신의 손톱과 발톱을 깎아 부적에 싸서 보관했다고 하죠. 이렇듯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부족함 없이 자란 옹주는 상대가 누구든 할 말과 못할 말을 가리지 못하는 당돌한 성격으로 자랐는데, 궐 안에 잔치가 벌어졌을 때 이복 오빠 인평대군의 아내인 복천부 부인 오씨와 누가 윗자리에 앉을 것인가를 두고 다툼을 벌이게 되었고, 오씨는 작급으로는 내가 옹주보다 아래이나 혈통으로서는 내가 옹주보다 먼저다 라고 주장했으며, 옹주는 부왕이 계시니 내가 먼저다 라고 주장했다 합니다. 각자 왕실의 법도와 집안의 예법에 따라 자신이 위라 주장한 것인데, 주변 사람들이 선뜻 누구 편을 들어주기도 애매한 상황이라 일이 수습되지 않고 커져 인조에게도 알려지게 되었고, 인조는 옹주의 편을 들어 딸이 며느리보다 윗자리에 앉도록 했습니다. 이 일 이후로 옹주와 인평대군 부부는 감정의 골이 더욱 깊어졌고, 옹주의 혼례 때 인평대군은 저주의 뜻이 담긴 베개를 들여보내기도 합니다. 옹주로 봉해지던 해엔 인조가 옹주의 신랑감을 간택하게 했는데, 귀인 조씨는 딸을 권신세도가인 김자점의 손자 김세룡과 혼인시키기 위해 김자점의 허락을 받고 김세룡의 사주팔자를 조작했고, 그 결과 김세룡은 옹주의 부마로 선발되었죠. 그녀의 혼인식은 무척이나 호화스러웠고, 옹주는 혼인 후에도 이 년간 궁에서 살았으며 그녀의 남편은 문안인사 때에나 궁궐에 들어올 수 있었는데 입궁했다고 해도 궁중에서 잘 수 없었기에 혼인했어도 독수공방 신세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가 출가한 지 한 달 뒤 그녀를 끔찍하게 아껴주던 아버지 인조가 승하하자 인조의 뒤를 이은 효종은 즉위하자마자 영의정 김자점을 그 자리에서 파직시키고 귀양 보냈는데, 이것은 그녀와 그녀의 어머니에겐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일이었습니다. 이 당시 조귀인은 옹주의 사가에서 영이라는 예쁜 소녀를 데려다 자신의 큰아들 숭선군의 첩으로 들였는데, 문제는 숭선군의 아내 신씨의 이모가 인조의 계비인 자의대비 장렬 왕후였던 것이죠. 숭선군 부인 신씨가 이모 자의대비에게 달려와 울면서 하소연하자 자의대비는 영이를 고문하며 추궁하자 겁에 질린 영이는 조귀인이 자의대비와 효종을 저주한다 는 자백을 하였고, 영이를 비롯 관련된 나인들과 하인들은 거열형을 받고 죽었으며 귀인 조씨는 자진을 명받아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또한 귀인 조씨가 장렬 왕후와 효종을 저주한 일에 관해 여종들을 국문할 때 옹주가 옷 소매 속에다 사람의 뼈가루를 담아서 대궐과 이복오라비인 인평대군의 집에다 뿌리고 흉한 물건을 궁궐 주변에 묻었다 는 자백이 나왔기 때문에 옹주와 남편 김세룡을 국문하라고 요청했으나 효종은 김자점의 손자인 김세룡만 국문하였죠. 효종은 조씨의 목숨은 빼앗았지만 그 자식들에겐 달리 유감이 없었기에 혈육의 정으로 최대한 목숨은 보존해주려 나름 노력했던 걸로 보입니다. 남편 김세룡과 시조부 김자점이 거열형으로 명을 달리하자 옹주 역시 옹주 작위를 박탈당하고 김처라는 상당히 모멸적인 칭호로 불리게 됐는데, 이후 강원도 통천으로 유배되었다가 이듬해 천육백오십이 년 통천의 날씨가 춥다는 이유로 경기도 이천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옹주는 시가인 김자점 일가가 역적 모의로 완전히 작살나서 옹주 작위를 삭탈당했을 뿐만 아니라 불과 열다섯 살의 어린 나이로 남편을 잃었기 때문에 단 한 명의 자식도 두지 못한 채 평생을 해도 여자라고 불리며 죽을 때까지 감시 속에서 살아야 했죠. 보통 왕위 계승권이 없는 왕녀들은 역모 사건에 휘말려도 신분이 하락될지언정 감시까지 당하진 않는데, 아마도 옹주가 어머니 소용 조씨의 저주 사건에 연루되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왕녀임에도 역모 사건 및 왕실 저주에 관여했기에 어찌 보면 조선시대 최악의 공주라 불릴 법한 인물, 바로 효명옹주입니다.